받은 봉현일, 최동환 원로 장로님들은 이 역사의 산 증인이었다. 이때부터 두 원로 장로님들은 원팔연 원로 목사님과 함께 세계 선교의 구령 열정에 불타 수많은 날들을 목사님과 동행하며 큰 힘들을 보탰다. 특히 봉현일 장로는 찬양을 통한 교회 부흥을 이루기 위해 1992년 동전주교회 시절부터 에바다 성가대와 할렐루야 성가대 지휘를 담당하고 헌신해왔다.
바울교회 37주년 기념 원로 장로 명예장로 추대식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찬양이 가득한 교회로 만들기 위해 매 성가 합창제를 열어 아름다운 찬양이 성전에 울려 퍼지게 하였다.
저는 1997년 IYF 시작될 때 그때 우리 교회가 신축이 되었는데 저는 그때 교회의 전략은 찬양이다 생각이 들어서 이사야 43장 21절 보면은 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심과 같이 찬송은 예배요 능력입니다. 그래서 제가 장로로서 우리 교회에 열정 있는 찬양, 정열적인 어떤 그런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영광을 돌려야겠다 그런 마음이 있어서 찬양에 전념을 다 해봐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장로로 임직받게 됐습니다.
1999년 현재 위치의 바울교회 본당이 완공될 때 장로 장립을 받은 최동환 원로 장로님은 총남전도회 회장을 비롯하여 다양한 부서의 중책을 담당하던 중 해외 선교에 힘을 보태고자 해외 선교위원장을 맡아 쿠미대학 설립과 인도 첸나이에 위치한 해외지교회 개척, 그리고 필리핀 겟세마네 기도원의 운영과 현재 필리핀 바울대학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그 역할을 충성되이 감당하여 오늘의 원로장로에 추대되게 이르렀다.
바울교회 본당 건축 완공 후에 입당 예배 드린 날 부조한 것이 장로로 임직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원로 목사님과 함께 세계 선교를 다 다녀왔는데 원로 목사님 모시고 갈 때 우리 목사님한테 실수 없는 부분도 많고 또 극장에 가서 실수 없는 부분도 많아서 그런 일을 많이 생각납니다. 참 선교센터 건축위원장으로서 헌신하게 하시고 완공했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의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또 믿고 맡겨주신 원로 목사님에게도 감사를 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사람 되게 만들어주신 원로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시간도 생각이 납니다.
2008년 5월에 장로 장립을 받은 조찬익 명예장로님은 순창 쌍치에서 바울교회까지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매주 공예배에 헌신적으로 참석하였고 제14, 15 총남전도회 연합회 회장을 역임하면서 성결교단의 제104년차 총회를 가장 성공적으로 마치게 하는 귀한 섬김의 주인공이었다. 언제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선배 장로들의 믿음을 본받아 모든 일에 순종함으로 교회를 섬긴 장로님의 모습은 모든 성도들의 귀감이 되었다.
바울교회 등록해서 주철 이하 참 예배 빠지지 않고 참석하다 보니까 신앙이 많이 성장이 됐고, 그러는 가운데 어느 날 그 장로 장립 소식을 접하게 됐습니다. 바울교회 장로님들 하면은 내가 듣기로는 순종하는 장로님들로 평이 나 있었는데, 장립 후에 당회를 처음 참석했었는데 선배 장로님들 동정을 살펴보니까 모두 그냥 순종하는 모습만 보였지 다른 것은 찾아볼 수가 없었거든요. 이야, 역시 바울교회 장로님들은 순종하는 장로님들이었구나. 그래서 저도 선배님들 닮아서 순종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결국 저는 은퇴하는 시절까지 순종하면서 이 장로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2002년 10월에 장로 장립을 받은 이영 명예장로님은 1994년 바울교회에 등록하여 항상 겸손하게 목사님과 성도들의 뒤에서 봉사하며 교회 식당에서 어르신들을 맞아 봉사하는 등 그 힘을 보탰다. 또한 교회 역사에 있어서 가장 역사적이고 중요한 기록물인 바울교회 30년사, 35년사를 5년여간 각고의 인내를 견디면서 집필하여 바울교회 역사를 후대에 전하는 데 귀한 역할을 담당하였다.
가장 부족하고 가방 형태도 작았고 또 역시 인컴도 그러고 재정적으로 어려운 저희들을 세워주셔가지고 이 일을 감당했는데 감사했죠. 1994년도에 제가 등록했는데 장로교단에서 와가지고 성결교단 오니까 적응을 참 못했어요. 근데 교인들의 모습을 볼 적에 참 교인들은 다르다 이런 점이 보였습니다. 첫째, 교회를 자랑하고 또 목사님 자랑하고 이런 모습을 볼 적에 과연 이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다 생각하고 적응이 되어서 오늘날 참 장로까지 임직받게 됐습니다.
정규환 명예장로님은 2008년 5월 장로 장립을 받으시고 제19대 총남전도회 연합회 회장을 역임하셨다. 장로님께서는 매주 토요일 주사랑 봉사단과 함께 교회 안팎을 청소하며 교회를 깨끗하게 하는데 모범을 보이셨으며 늦은 오후까지 남아 성도들이 편리하게 볼 수 있도록 주보를 접는 봉사를 하셨고 뜨거운 태양볕 아래서 주차 봉사를 하시면서 성도들의 편의를 돕는데 가장 윗부분에서 충성되이 봉사하시며 오늘의 명예장로님으로 추대되셨다.
저는 어느 날 갑자기 전도사님께서 목사님을 보자고 그래서 참 당일에 올라섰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그 임직관계를 말씀 주시는데 저는 엄청나게 놀랐어요. 저는 참 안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여러 가지로 참 실수에 노력을 많이 했지만 그런 것도 없는 나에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참 크게 장로직이라는 걸 준다는 것을 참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참 한 1개월 여유를 주길래 저는 안 받으려고 최선을 노력하고 안 받으려고 하려고 여러 가지로 애를 많이 썼어요. 능력이 없으니까 장로는 아무나 하나 장로는 그 모든 것이 갖춰져 가지고 제가 어린 노년 시절에 교회 다니면서 그 장로님의 모습을 보고 장로님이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과정을 내가 다 겪으려면 얼마나 힘들겠나 싶어서 진짜 아무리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라도 참 감당을 못하게 돼서 안 하려고 했는데 마지막 날 제가 막 뛰어 올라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냥 안 올라고. 또 노사전도 우리 120문도 김춘자 전사님께서 장로님 왜 이렇게 안 올라오고 있으십니까? 전사님 무슨 말씀이에요? 제가 어젯밤에 기도하면서 들었는데 장로님 환히 보이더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임직을 왜 안 받냐? 아니 그렇게 뜬금없는 얘기를 모르는데 그 양반 알고 있는데. 아, 전사님 그래요. 저는 지금도 그 얘기를 한번 하려면 마음이 당황이 돼가지고 막 떨려요. 그래서 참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커다란 직분을 줄 때에는 뜻이 있구나 싶어서 그렇게 순종을 하고 진짜 감사하게 느꼈습니다.
이우주 명예장로님은 2005년 5월 장로 장립을 받아 제19대 총남전도회 회장과 직장인 선교회장을 역임하였으며 고등부 부장으로서 주님께서 당부하신 제자 양육의 사명을 다하였다.
양병열 명예장로님께서는 2002년 10월 장로 장립을 받았으며 제14대 장로회장과 제22대 총남전도 회장을 역임하였다. 특히 제자 양육에 큰 의미를 가지고 계셨던 장로님께서는 초등 3부 부장 장로님으로 주님께 부여받은 소명을 따라 가르침의 소명을 충실히 이행하며 8년의 긴 세월을 초등 3부 부장 장로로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보아스와 야긴 같은 기둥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였다.